그 점을 일단 짚어야 돼요.
네네.
왜 의원님이 청문위원으로 들어가지 못했는지.
네, 원래 이번에 연석 청문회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상임위가 과방위보다는 정무위입니다.
정무위야.
정무위원회에서 공정거래위원회, 그다음에 금융위원회, 금감원, 거기다가 개인정보위원회 등등 해서 사실은 쿠팡 문제를 전반적으로 살피고 거기에 대한 사전 사후 대책, 지금의 이제 처벌 조항까지 모든 것들을 관리 감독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국민의힘의 위원장이 정무위원회 위원장, 특히나 그 유명한 그 윤한홍 위원장.
그렇지.
아, 윤한홍.
윤한홍이 위원장을 해도 돼요?
아, 당연히 안 됐으면 너무 좋겠는데요. 정무위원장을 오랫동안 처음부터 맡았기 때문에 이번에 청문회에서도 과방위에서 주도하고 최민희 위원장이 하는 것을 빌미 삼아 가지고 정무위는 참여하지 못한다.
네.
이래서 이제 정무위 위원들이 쿠팡 청문회에 참여를 원래 못하는 상황이었고 하려면은 이제 사보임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원님 두 분은 사보임으로 갔고 저는 청문위원으로 처음에 됐다가 이제 사보임을 통해서 가는 방향을 갖지 못해서 준비했다가 청문위원으로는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계속 그런 식입니다. 이전에 이 쿠팡 문제 이전에도 이제 개인정보위 그다음에 다른 여러 가지 온라인 플랫폼 문제에서 이 개선이 필요할 때도 여러 가지 이유로 국민의힘에서 이제 방해를 하거나 아니면 이번에 단체 소송도 마지막에 법안을 통과시키기 직전에 국민의힘의 반대로 법안이 통과되지 못한 이런 상황까지 있었습니다.
네. 진짜 아니 한국 정당이 맞냐 이거야 나는.
아니 쿠팡 문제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아니 그런데도 지지율이 1% 이상 나온다는 게 난 신기해요. 와, 난 진짜 아니 이게 한국 정당이 맞아? 이거를 보이콧한다고?
청문회 아예 안
안 들어와.
예, 정무위원회는 그래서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6개 연석 청문회라고 하지만 정무위원회는 정무위원으로서 들어가지를 못하고요.
아, 그래요?
지금 과방위원으로 사보임하고 들어간 겁니다.
네. 자, 그렇게 된 사연입니다. 네, 하지만 쿠팡 청문회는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제 상황을 잠깐 몇 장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청문회 열리기 직전 김범석이가 나오지 않기 위해서 도망갔고 그리고 대표도 갑자기 한국말 못하는 미국 사람으로 갈아 끼웠죠.
네. 네.
로저스.
네.
이번에도 역시 김범석이 나오지 않고 김범석 동생도 나오지 않고 로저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로저스가 아주 태도가 오만합니다. 아, 정말 오만한 로저스의 모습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동시 통역기를 사용해 주십시오.
I will use my interpreter. Thank you very much. I will use my interpreter. I was allowed to bring my interpreter.
저는 제 통역사의 대동을 허락을 받았고 제 통역사는 유능하다고 생각합니다.
In the United Nations,
유엔에서도 그리고 쿠팡에서 통역하기 전에 유엔에서도 그 통역하셨고 자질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제 통역사를 사용하고 싶습니다.
저분 통역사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윤색해서 통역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동시 통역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동시 통역기 착용하세요.
I'm receiving simultaneous interpretation through my
네, 동시 통역을 저의 통역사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제가 허용을 받았습니다. 제가 변호사 동석을 허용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국회에서 하는 얘기를 그대로 들어야 될 의무는 로저스 씨는 증인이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동시 통역기를 차십시오.
우리가 개인 통역을 허용한 이유는 지금 한국인 변호인이 대동하고 있어요.
I don't have an attorney and I haven't been given access to any of the documents that This is highly irregular and I voice my objection to it.
뭐 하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We've done so on the record.
네, 이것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저는 이에 이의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야, 저기 시작되죠?
저 미국에서는 저런 짓 못 하잖아. 아니 너무 화가 납니다. 저는 진짜.
지난 12월 17일 날 과방위에서 이제 청문회를 별도로 했었고, 그때 당시에 보였던 행태, 문제적 행태가 있어가지고, 이제 어제 우리 연석 청문회 할 때는 저걸 이제 바로 잡고 시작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네. 네.
저렇게 이제 통역을 하면은 원래 통역 국제 이런 국제 어떤 무대나 공식 무대에서 통역의 원칙은 있는 그대로 통역입니다.
그렇죠.
통역자 마음대로 윤색하거나 분위기를 위해서 뭐 어떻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게 원칙인데 그 문제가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통역하는 게 시간도 잡아먹습니다.
네. 그렇죠.
청문회에서 의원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인데 그 시간을 잡아먹어요.
네.
그래서 동시 통역을 우리가 따로 별도로 연석 청문회 준비하면서 국회에서 준비를 했어요, 아예. 그래서 부스도 따로 만들었고. 근데 그걸 하라고 하는데 끝까지 저렇게 고집하는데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오.
자기네들 편의대로 통역을 이제 하고자 하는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시간.
아, 끌려고.
시간 지연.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좀 답답해요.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 버퍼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한 5초, 길면 막 한 7, 8초.
그렇죠. 네.
버퍼링 있으면 우리가 답답해가지고 알겠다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맞아. 네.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된 증언을 못 듣고 넘어가고 그러는 과정 때문에 시간이 지연되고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하는데 결국은 일단은 통역기를 찬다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결국 차고 통역사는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확인 안 했는데 아마 안 키지 않았을까.
아.
시늉만 하고.
아.
실제 보면 그 전에 12월 17일 과방위 청문회에서는 아예 안 했는데 동시통역이 없었으니까.
네.
근데 이번에는 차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이쪽 통역사한테 기대가지고 여기서 이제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라고.
그럼 껐겠죠. 왜냐면 양쪽에서
이것조차도 기만적인 거예요.
아, 저놈들 진짜 이 한국을 너무 무시해.
제가 한편으로 우리 한창민 의원님 지금 못 들어오셔가지고 굉장히 좀 아쉬울 텐데 한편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밖에서 보는 것도 정말 제가 지금까지 의정활동한 것 중에서 국회에서 분노 게이지가 가장 많이 저는 저만이 아니라 이거를 밖에서 보시는 국민들의 분노 게이지 마찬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가장 높아요. 네.
오늘 새해 인사를 갔는데 분노 유발자 쿠팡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주민들이.
진짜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어제 이용호 의원님도 그래서 분노를 표출하라고 참고 하면서도 목소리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쿠팡의 셀프 조사 아니겠습니까?
아, 네.
쿠팡의 셀프 조사를 통해서 자기들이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심지어 공시했잖아요.
네.
예, 공시한 내용 다시 한번 좀 살펴볼까요?
3,300만 개 계정에 접근이 있었지만 범인이 실제로 저장한 데이터는 약 3,000건에 불과하다. 회수된 기기를 분석한 결과 유출된 데이터가 제3자에게 전송된 증거가 없다.
네, <laughs> 이거 아무 잘못 없다고 지들이 이렇게 발표하고 공시를 올렸단 말이야.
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 이거는 아주 단칼에 잘랐거든요. 요거는 쿠팡의 일방적 주장에 불과하다. 단칼에 잘랐어.
확실하게.
그랬더니 쿠팡 얘네들이 이제 새롭게 갖고 온 논리가 정부가 시켜서 한 거다라는 논리를 갖고 왔단 말이야.
어제.
그 전부터.
전부터도.
네, 논란 셀프 조사 논란이 일니까 그 논리를 갖고 왔어요.
네.
근데 그것과 관련해서 어제도 이야기가 청문회에서 있었는데 뭐만 물어보면 다 그냥 로저스는 아, 한국 정부가 시켰어. 요걸로 만능 키로 갑니다. 정말 나쁜 로저스 함께 보겠습니다.
쿠팡 내부에서 이 유출자, 그러니까 범죄 혐의자죠. 이 범죄 혐의자에게 접촉하고 그 사람의 진술을 받고 그리고 그걸 조사하라 라고 하는 지시를 한 분이 누굽니까? 본인입니까?
The government agency gave us the instruction.
정부 기관이 저에게 지시를 주었고 저는 지시를 따랐습니다.
회사 내에서 누가 지시했냐고요?
Why don't you want the Korean people to know about this information?
한국 국민이 왜 이 정보를 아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까? 왜 이 정보를 한국 국민으로부터 감추고 계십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한국 정부와 협조하고 있고 한국 정부가 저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왜 이 정보를 한국 국민과 공유하려고 하지 않으십니까?
회사 내부에서 누가 지시했냐 말이에요. 왜 거짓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Nobody made the instruction inside the company. The government
회사 내에서 누구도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정부 기구가 지시했고 저희는 정부의 지시를 따랐을 뿐입니다.
와, 진짜 저거 어떡하냐 저 태도.
오늘도 김범석 쿠팡 의장이 불참한 가운데 쿠팡에 대한 연석 청문회가 열렸는데요. 개인정보 유출, 불공정 거래 등이 두루 지적됐지만 임시대표를 앞세운 쿠팡의 답변은 여전히 겉돌았습니다. 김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틀째 열린 쿠팡 연석 청문회. 해롤드 로저스 임시대표가 국회에 도착하자 숨진 쿠팡 노동자의 유족과 택배 노조가 거세게 항의합니다. 오늘도 김범석 의장은 청문회에 불참했습니다. 김 의장을 대신해 항의를 받은 로저스 임시대표는 김 의장이 청문회를 봤느냐는 질문에 또 엉뚱한 대답을 내놨습니다.
I will have the discussions I have with him about the business. We have those conversations regularly with him and the full board.
쿠팡 본사가 한국에 몇 명이나 파견했느냐 수준의 기본적인 질문에도 답변이 나오지 않자 청문위원들의 질타가 이어졌고
No, I have not had an opportunity to check. I've been here testifying.
아니, 밤새 증언했습니까?
로저스 대표는 대놓고 격앙된 반응을 보이며 신경전을 이어갔습니다.
I told you the answer. I don't know why you're yelling at me.
쿠팡 배송기사의 과로사 등 건강 문제와 열악한 노동 환경도 이번 청문회의 주요 쟁점입니다. 주간 업무보다 야간 업무가 더 힘들다는 증거를 모른다며 회피했던 로저스 대표는 모르면 같이 일을 해보자고 제안하는 청문위원에게 원하면 같이 하자고 답했습니다.
저와 같이 심야 배송 하루 12시간 택배 업무 같이 해보실 것을 제안합니다. 세 번 배송을 하려면 얼마나 힘든지 택배 노동자 고충을 한번 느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I would love to deliver with you. I've done it several times and think it's a great experience. So you're welcome to come along with me.
쿠팡이 내놓은 1인당 5만 원 수준의 고객 보상안에 대해선 쿠폰 사용이 보상으로 간주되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는데 로저스 대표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구제소 합의 조항 포함시킬 겁니까? 해롤드 대표?
No, there are no conditions in those vouchers, and there will not be any conditions in those vouchers.
불참으로 일관한 김범석 의장의 로저스 임시대표의 불분명한 답변과 태도 논란으로 청문회는 오늘도 공전했습니다. 이에 여당은 쿠팡 정보 유출과 노동자 사망 문제 등에 대한 국정조사 요구서를 오늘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국정조사 증인이 국회 출석을 거부하면 동행명령장이 발부될 수 있고 이를 거부하면 법적 고발도 가능해 청문회보다 한 단계 압박 수위를 높인 겁니다. 여당에선 김 의장이 계속 불출석하면 입국 금지 조치까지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현지입니다.
누가 지시했냐고요?
Why don't you want the Korean people to know about this information?
한국 국민이 왜 이 정보를 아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까? 왜 이 정보를 한국 국민으로부터 감추고 계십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한국 정부와 협조하고 있고 한국 정부가 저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왜 이 정보를 한국 국민과 공유하려고 하지 않으십니까?
회사 내부에서 누가 지시했냐 말이에요. 왜 거짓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Nobody made the instruction inside the company. The government
회사 내에서 누구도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정부 기구가 지시했고 저희는 정부의 지시를 따랐을 뿐입니다.
와, 진짜 저거 어떡하냐 저 태도. 그리고 국정원이 지시했다는 거야. 근데 국정원이 너무너무 열받아가지고 이거 고발해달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네. 쿠팡 자체 조사와 관련해서 어떤 지시나 명령도 한 사실이 없다고 반박을 했고요. 고발권을 가지고 있는 국회 쿠팡 청문회가 위증죄로 로저스 대표를 고발을 해달라.
네.
이렇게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고발한 하죠.
네, 오늘 청문회 마치면서 이 고발 위증 고발과 관련해서 종합적으로 의결을 할 거고요.
네.
당연히 이 내용 포함될 거고요. 지금 굉장히 이례적인 거예요. 어제 쿠팡 청문회를 진행하는 와중에 국정원에 요청이 왔습니다. 청문회 와중에 와가지고 과방위원장님께서 그 자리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했고요.
네.
일단 첫 번째 조사라든지 이런 그 과정에서 뭐 피의자를 만난다라거나 또는 어떻게 조사, 뭐 포렌식이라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정원이든 정부기관에 지시한 바 없다, 명령한 바 없다가 명확한데 반복적으로 저렇게 얘기하고 오늘도 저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도?
네.
와.
누적은 계속 쌓여가고 있는, 아니, 유증은 쌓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
그럼 두 번째 내용에 있어서는 법령과 규정에 따르면 유출이라는 게 어디로 옮겨지거나 밖으로 대외적으로 나가거나 이런 게 아니고 권한 없는 자에 의해서 접근이 가능한 상태로 열려지는 그 상황을 법령과 규정에 따른 유출로 정의가 됩니다.
아, 네.
이걸 알고 있어요, 쿠팡도.
네.
근데 유출은 3,000건이다 이렇게 이제 전혀 다른 왜곡된 내용으로 이걸 계속 세 번째는 이걸 일방적으로 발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제적으로 발표합니다. 아무 상의 없이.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데 어제 하이라이트는 왜 이런 내용을 정부는 국민들한테 알리지 않느냐.
네.
자신들 면피해야 되는데 왜 정부는 안 알리고 있어.
네.
이거를 우리한테 막 되레 화를 내요.
와, 난 너무 놀랐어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 정부 입장에서는 이 쿠팡이 얘기하는 내용이 사리에 맞지 않고 사실과도 맞지 않기 때문에 이걸 알릴 수가 없고 포렌식이든 뭐든 그네들의 말을 믿고 이게 조사 결과다 해서 발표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 가지고 와서 다시 확인을 하고 다시 정부가 공권력을 가지고 조사를 해서 그 결과물을 발표하는 건데 이걸 왜 발표 안 하고 꽁꽁 숨기고 있냐는 취지로 로저스가 국회의원들한테 막 호통을 쳐요.
네. 와.
그러니까 이게 분노가 안 생기냐고요, 그 자리에서.
와.
그러니까 우리가 발표한 대로 별 문제 없다는데 왜 한국 정부 너네는 이거를 숨기려고 하느냐 이런 취지로 그냥 <laughs>
맞아요. 그렇습니다.
전혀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이가 없 진짜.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근데 저 덕분에 자기들은 주가 올랐잖아.
네, 맞아요.
저 덕분에. 그런 네.
근데 이 부분에서는 이건 좀 의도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분노 유발이 아니라 사후에 법적인 분쟁을 대비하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지시냐 협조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국정원에서는 당연히 이 조사 과정에서의 정보 제공이나 이런 거에 대한 협조 요청 정도는 얘기했을 거예요.
네.
근데 이것을 관계당국의 지시, 명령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한 거다.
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 관련해 가지고 유출의 범위 이런 것을 축소시키려고 프레임을 전환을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다음에 거기 손해배상의 범위나 그다음에 책임의 소재를 굉장히 축소하려고 국민들한테 욕먹어도 자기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음에 본인들이 책임을 질 수 있는 범위를 축소하는 게 더 큰 목적이어서 이런 행태를 계속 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나쁜 놈들인데요.
정보 유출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노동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네.
2020년 쿠팡 노동자 장덕준 씨가 과로와 격무로 이제 사망을 합니다.
네.
급격하게 체중이 줄었다고 그때 말씀을 해주셨었죠. 이 일로 이제 김범석이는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한국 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김범석은 쿠팡 작업장 영상 기록을 담당하는 직원에게 장덕준 씨가 일을 열심히 했다는 기록을 삭제하라고 지시했죠.
네.
그리고 김범석과 정보보호 책임자가 나눈 문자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걸 얼마 전에 저희도 전달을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
그때 범킴이 뭐라고 했냐면 그가 고 장덕준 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열심히 일했다는 기록이 남지 않도록 확실히 해라. 그가 왜 열심히 일하겠느냐? 말이 안 된다. 그들은 시간제 노동자들이다. 시간당 급여를 받는다. 성과가 아니라.
아.
이런 얘기를 했죠.
아, 근데 진짜 이건 볼 때마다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네.
악마야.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청문회에 대표로 나오고 있는 로저스 있죠.
네.
이자도 어디서 그냥 허수아비 하나 데리고 온 게 아니고 이때 과실을 덮는 역할을 한 사람이야.
아, 그 당시에도.
그 당시에도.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문제를 청문회에서 지적을 하는데 아, 참 요 부분 굉장히 가슴이 좀 아픕니다. 예, 함께 보겠습니다.
장덕준님 산재 사망 사건에 대해서 알아요, 몰라요?
Yes, I have said I am.
이런 이메일 보낸 적 있죠? 2020년 10월 23일 날 고용노동부 대구지청이 쿠팡 장덕준님 산재 사고와 관련해서 자료를 요구하자 쿠팡 법무실에서 로저스 대표를 포함한 임원들에게 긴급 메일을 보내고 자료를 제출해도 될지를 묻습니다. 이에 대한 로저스 대표가 답장한 이메일입니다. 내용을 보면 이 업무가 얼마나 수월한지에 대한 주요 사항을 명시할 필요는 없겠는지, 신체적 부담을 주는 업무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해라. 이 점이 엑셀에서 명료해 보이지 않는다. 무슨 의도예요?
This document, my understanding, has been provided by a former employee who was terminated for workplace harassment.
이 문서 저에게 제시된 것이 아니고 이것의 진위 여부를 저희가 확인하지
Of this individual, for which I am deeply, deeply remorseful.
잠깐만요.
We conducted an
못했습니다.
잠깐만요.
investigation.
재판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 개자식들아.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다 죽은 미련한 노동자로 둔갑시켜도 아들을 굶겨 죽인 비정한 부모로 낙인을 찍어버리는 참혹한 주장도 언론에 공개해서 쿠팡의 이미지에 타격이 많이 갔다는 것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제발 좀 김범석을 잡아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인의 어머니거든요. 결국 참다 못해서 한마디를 하신 건데 지금도 보십시오.
네.
저 로저스라는 놈 본질에 대해서는 답을 하지 않고 제보자 비난하는 얘기만 계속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악질적이에요, 이놈들.
굉장히 악질적이고요. 이번 청문회에 왜 임시대표를 이렇게 이제 바꿔치기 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 동문서답, 아나무인, 오만방자, 적반하장
그렇죠.
네.
이 네 가지로 이제 요약되는데 지금 사실 저 내용과 관련해서 오늘 제가 추가적인 제보를 받아서 추가적으로 이제 자료 제시하면서 그 추궁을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같은 입장입니다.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어요. 증거는 명확하게 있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위증의 내용에 포함해서 고발을 할 거고 이 직전 대표였던 박대준 대표도 모른다라고 또 어제 오늘 계속 일관하고 있어서 그 해당 위증도 마찬가지로 포함해서 고발을 할 텐데요.
네. 네.
모를 수가 없는 게 이 관련 내용들을 저 장덕준님 그 관련 민사소송을 장덕준님이 20년 10월 12일 날 돌아가십니다. 만 5년이 넘었어요.
아휴.
5년이 넘었는 이 상황에서도 저러고 있어요, 쿠팡은.
아휴.
근데 이 소송을 23년, 4년 이렇게 소송을 진행을 해요. <clears throat> 그 소송 과정에서 다 제출된 자료들이에요.
네.
모를 수가 없죠.
네네네.
그리고 그 로저스는 장덕준님 사망 당시에 최고 관리 책임자 그리고 실제 이 업무와 관련된 메일이라든지 이 과정에서 등장해요.
그렇더라고.
네.
네.
박대준도 마찬가지고요.
네.
모를 수가 없어요.
네.
담당자들이고 이미 실제로 자료에도 등장하고 이러는데 이거를 모른다 또는 이게 사실관계가 진위가 왜곡됐다 막 이러고 있거든요.
네.
명백한 위증이라고 저희는 보이고 그래서 제가 오늘 요구한 거는 경찰청장 직무대행이랑 노동부 장관에게 산재법 일반 형법상의 이런 부분들과 수사가 지금 진행돼야 되는데 입건을 했거든요.
네.
압수수색을 빨리 해라. 이메일과 김범석을 포함한 임원들 간의 메신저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압수수색 대상이다.
네.
만약에 삭제를 했으면 삭제한 흔적이 분명히 있을 거다. 우리나라 기술로 그런 거 다 밝혀낼 수 있으니까 빨리 강제 수사부터 해라.
네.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네.